빙어 빙어 빙어, 수인이 빙어, 나영이 빙어, 엄마 빙어, 아빠 빙어, 할아버지 빙어. 얘 왜 이래? 여기 저수지 빙어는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아름답고 예쁘고 끔찍히 예쁜 채여사랑 비슷하게 생겼네. 이쁘지? 나영이 빙어 어딨어? 나영이 빙어, 수인이 빙어, 수인이 빙어 찾아봐.
여기.
지금 잠시 했는데 막 올랐어. 네, 이렇게 아이들이 즐거워하니까 저도 완전히 동심의 세계요. 오늘은 11월 10, 오늘은 1월 13일. 오, 입질이다, 입질, 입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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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챔질, 챔질, 챔질. 두거리, 쓰리거리. 왜 안 나와, 안 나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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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거리, 두거리, 두거리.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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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두거리, 두거리, 두거리. 동영상, 동영상. 아, 실시간, 실시간. 아니, 빙어가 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나온다는 게 중요한 거야, 여러분. 어이구, 어이구. 아니, 얘 봐라, 막. 어머, 작년에도 빙어 뗐지, 너. 그래, 그래, 그래. 두거리, 두거리. 또, 그렇지. 여기다 놔, 여기다 놔, 빨리. 와, 이런 재미 아니겠어요? 어이구, 우리 왕자님은 놀고 있네. 떼는 재미가 있어?
응.
어떻게 알아, 네가? 구더기 빙어 빙어 해야지. 시작.
빙어 빙어.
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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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빙어
빙어 빙어 빙어 빙어 빙어 빙어 빙어. 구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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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더기. 네, 감사합니다.